2026년 1월 14일 밤 9시에 골때리는 그녀들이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옵니다. 그런데 개막전을 팬들이 원하는 경기로 방송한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대진이 성사되었는지 그리고 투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매치 1 탑걸 무브먼트 대 발라드림. 기존 탑걸에 강보람, 이승연이 합류한 탑걸 무브먼트와 서기, 경서, 민서, 정예원이 건재하고 뜨고 있는 벤이 있고 무엇보다 김보경의 합류가 어떤 시너지로 나타날지 관심입니다. 김보경 입장에서는 친정팀과의 경기이고 채리나, 유빈은 산전수전 다 겪고 기쁨과 슬픔을 함께한 김보경을 적으로 만나는 경기입니다. 저도 무척이나 관심이 있습니다. 매치 2 액셔니스타 대 월드클라쓰. 전통적인 골때녀 최고의 라이벌입니다. 액셔니스타는 유니폼이 바뀌었네요. 골때녀 많은 분들이 기다린 주명의 활약이 관심입니다. 그리고 박지안 파마머리 너무 이쁜데요. 월드클래스는 기존 멤버의 변화가 없고 엔트리 추가에 따른 아야카가 합류했는데요. 팀에 어떤 영향을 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매치 3 구척장신 대 스트리밍 파이터. 김설희가 원더우먼에서 왔고요. 오랜만에 송해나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시은미만큼 기대되는 배구 선수 출신 정다은 골키퍼가 관심입니다. 스밍파는 악령원이 빠졌고요. 많은 팬들이 기다리던 남이춘, 윤태진이 합류했습니다. 심으뜸과 공격에서 손발이 잘 맞았으면 좋겠고요. 국대 레슬러 출신 장은실과 에이스 심으뜸이 최고의 피지컬을 자랑하는 팀이 될 것 같습니다. 박주환은 미국 프로야구에 진출하는 것으로 아는데 골때녀 합류했네요. 매치 4 국대 패밀리 대 원더우먼 2026. 사실상의 빅매치는 이 경기라고 봅니다. 지난 시즌 우승을 이끌었던 지존 박하얀이 있고 김민지, 남희애, 박승희, 황희정이 건재한데 가장 기대되는 건 역대 골때녀 골키퍼 중 가장 편안하게 볼을 캐칭하는 시은미입니다. 배구의 스파이크를 수만 번 받아봐서인지 너무너무 편안하게 볼을 쳐냅니다. 이번 시즌을 계기로 골때녀 최고 골키퍼 자리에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원더우먼 하면 마시마죠. 우승을 하기 위해 왔다고 했지만 우승을 못하고 멘탈 털리고 눈물을 보이며 팬들을 아쉽게 했습니다. 이번 시즌 우승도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목나경, 현진이 어떤 경기를 풀어나갈지 그리고 마시마의 눈물의 우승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매치를 개막전으로 보고 싶으신가요? 자, 보고 싶은 개막전 투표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골때리는 그녀들 채널에서요. 게시물로 가서 여기에서 투표를 하면 됩니다. 팀만 본다면 국대 패밀리 대 원더우먼 2026이 빅매치긴 하지만 가장 인기팀 중 하나인 발라드림 전에 많은 분들이 투표를 했습니다. 인기도 인기고 김보경 친정팀 매치라 더 관심이 있습니다. 저도 투표하고 기다려보겠습니다. 12월 20일까지니까요. 여러분도 보고 싶은 경기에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 시간 팬들이 기다리는 만큼 멋진 골때녀 개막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메칸이었습니다.
소환 및 천사 골때녀 찬란찬란 세상 어디를 놓아면 아니 그대 너의.
가능성 우리 설레게 해 세계 법사.
괜찮아 가져게.
괜찮으니까 저게. 괜찮더라. 너도 뻔해. 20년대 90.